여러분, 여러분들 법이 바뀌어서 군에서 사망사고가 나면 이제 지휘관이고 뭐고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 경찰이 다 있습니다. 법률적으로 우리는 손을 못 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박정훈 대령은 수사단장으로 해병대를 수사하고 혐의자를 가려냈습니다. 그럴 권한이 박정훈 대령에는 제가 보기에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는 했습니다. 조사하고 어떤 개요를 밝힐 수는 있어도 어느 누가 잘못했다는 혐의자, 이거는 피의자입니다. 잘못한 혐의가 있어 의심스러운 자가 피의자입니다. 피의자를 지칭할 수 있는 권한이 그에게 없습니다. 그는 벌써 이미 사법당국이 고발되어 있지 않습니까? 직권남용으로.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해서 내가 지금 너, 나를, 너를 지금 당국에 고발하겠다. 여러분들 우리 서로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뭘 하고 뭘 하지 말아야 할 걸 가려야 합니다.
내려가!
야이,
야, 이 꼰대야!
여러분들 내 말을 들어요. 내가 여러분들보다
똑같구나, 전도봉이.
내 그 말 들을 줄 알고 왔어. 내 말 들어. 듣기 싫어?
내려가!
내려갈까?
내려가! 창피한 줄 알아라, 전도봉아.
야, 니 완전히 그냥 이상하게 된 사람들이 됐구나.
당신이 꼰대가, 꼰대가 돼버린 거지.
좋아.
네. 예.
내 그 말 들을 줄 알고 왔어.
네, 전도봉 사령관의 말씀.